Adaptive life cycle. A project life cycle, also known as change driven or agile methods, that is intended to facilitate change and requires a high degree of ongoing stakeholder involvement. 자, PBA, 어, Adaptive life cycle이고요. Life, cycle이다. life, life 아이고, cycle. 라이프 사이클은 우리가 생애 주기죠. 자, 이거 여러분들이 너무 많이 들어본 거예요. 이 아답티브 라이프 사이클은요. 이게 바로 에자일 라이프 사이클이다. 이거랑 똑같아요. 자, 어떻게 하느냐. 처음에 액을 많이 세우는 게 아니라 일단 해보자. 일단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좀 발전시켜 나가자라고 하기 때문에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반복한다라는 이터레이션이라는 단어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또한 반복해 나가면서 처음에는 별거 없었지만 조금씩 늘려나간다. 점진적으로 어, 늘려나간다. Incremental 이라는 단어가 굉장히 중요할 거예요. 이두 가지를 알아놓으시면 좋겠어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